영어 어휘력을 실력 쌓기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The English M Academy는 경기도 양주시 삼숭동 삼숭초 앞 또는 양주희망 도서관 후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담 전화는 십구천사십육 칠천삼백오십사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교육과정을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및 알림 설정과 댓글은 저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어휘력 실력은 단어 암기에서 뿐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단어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어휘력입니다. 그러려면 먼저 암기를 해두어야 하는데요. 무조건으로 막 외우시지만 마시고 단어가 어떨 때는 동사적 용법이고 어떨 때는 명사적 용법 또는 형용사적 용법을 터득하셔야 하는데 이러한 도움을 주는 사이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영어 어휘력을 실력 쌓기 좋은 사이트 다섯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Q. 캄 다양한 주제와 난이도의 영어 어휘 퀴즈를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플래시카드와 같은 방식으로 단어를 암기할 수 있으며 다른 사용자가 만든 학습 자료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M. 캄 단어를 기억하기 쉽게 만든 학습 자료와 게임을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기초적인 영어 어휘부터 전문 용어까지 다양한 학습 자료가 있습니다. Vocabulary com Vocabulary com 영어 어휘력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학습 자료와 게임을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사용자의 실력에 따라 맞춤형 학습을 제공하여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D. 캄 다양한 언어 학습을 제공하는 사이트 중 하나입니다. 간단한 문장부터 시작해서 어휘력과 문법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Word Dynamo com 셋나 지알이 같은 시험 대비용으로 제작된 영어 어휘 학습 사이트입니다. 다양한 난이도와 주제의 문제를 풀며 영어 어휘력을 효율적으로 높일 수 있습니다. 더 유익한 영어 실력 쌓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루크 원장이었습니다.